안녕하세요, 식쿡입니다. 오늘은 500g에 만원짜리 차돌양지로 집에서 진짜 10분도 안 걸리는 3가지 진짜 죽이는 차돌짬뽕 요리입니다. 혹시 우리 집 근처에 맛있는 중국집이 없다? 그러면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차돌짬뽕부터 가볼게요. 양파 3분의 1개 깍둑 썰어주세요. 청경채는 3뿌리만 밑둥 잘라주세요. 재료 손질은 이게 끝이에요. 불은 무조건 센 불로 맞춰놓고 웍에 식용유 한 스푼, 차돌박이 200g 볶아주세요. 잘 볶아주면서 기름이 충분히 나오면 다진 마늘 한 스푼, 양파, 청경채 넣고 청경채 숨이 죽을 때까지 약 2분 정도 볶아줍니다. 야채는 진짜 이것만 딱 넣으셔도 충분해요. 목이버섯 같은 거 있으면 좋지만 요리 한번 하겠다고 사놓고 버리기 딱 좋잖아요. 대파는 취향 따라 넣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차돌짬뽕은 대파 없이 국물이 진하게 나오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넣고 30초만 볶아주면서 고추기름 뽑아줄게요. 센 불에 너무 오래 볶으면 고춧가루가 타면서 쓴맛이 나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진간장 한 스푼 가장자리에 둘러주고 30초만 더 볶아주세요. 중식에서 간장 넣고 볶아주는 건 무조건 필수래요. 물 200ml 넣고 한번 팔팔 끓여줍니다. 1차로 물이 끓으면서 육수가 좀 생기면 2차로 물을 300ml 넣고 한 번 더 끓여줄 거예요. 간 맞춰줄 때는 치킨 스톡 한 스푼, 혼다시 한 스푼 넣어주세요. 혼다시 없으면 소고기 다시다도 괜찮은데 약간 시원한 감칠맛을 주기 때문에 혼다시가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격도 다시다랑 비슷합니다. 거의 다 끓었을 때 이 비밀병기가 나옵니다. 이게 화유라는 불맛 내는 기름이에요. 이거 500ml에 9,000원인데 하나 사두면 집에서도 극한의 불맛을 낼 수 있어요. 제육, 쭈꾸미, 닭볶음탕, 오징어볶음까지 진짜 불맛 내는 모든 요리에 쓸 수 있어요. 광고는 아닙니다. 집에서 이거 없이 웍에 불도 안 붙이고 중국집 불맛은 절대로 불가능해요. 화유는 오래 끓이면 향이 다 날아가니까 마지막에 2스푼만 넣어주고 살짝 끓여서 마무리해줍니다. 이런 중화면은 하나에 900원 정도 해요. 이미 다 익힌 상태로 파니까 끓는 물에 넣었다가 면이 풀리면 바로 빼주세요. 칼칼하고 진한 국물에 불향까지 완벽해요. 이거 진짜 장담하는데 웬만한 중국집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두 번째는 볶음짬뽕입니다. 똑같이 차돌 먼저 익혀주고 대파 한 줄기 반 갈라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2분 정도 볶아주면서 대파 숨이 확실히 죽을 때까지 파기름을 뽑아줍니다. 마늘이 타면 완전히 망하니까 혹시 불안하시면 불을 좀 줄여주세요. 청경채 2뿌리, 양파 3분의 1, 버섯 좋아하시면 표고버섯 추가해서 2분만 볶아줍니다. 얘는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잘 볶아주다가 진간장 한 스푼, 물은 종이컵 기준으로 3분의 1컵만 넣을게요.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 혼다시 반 스푼 넣고 잘 섞어준 다음에 면은 해동만 해서 그냥 바로 넣어줘요. 면을 끓여서 넣으면 완전히 불어버려요. 잘 섞어주다가 화유 2스푼 넣어서 10초만 더 볶고 후춧가루 톡톡 뿌리면 끝입니다. 와, 이건 진심 역대급이에요. 불향 가득한 볶음면인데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맥주 안주로 먹으면 진짜 기가 막혀요. 면만 너무 먹었더니 질려요. 짬뽕밥입니다. 고기 볶고 대파, 마늘 넣어서 파기름 뽑아주고 양파 3분의 1, 청경채 3뿌리 넣어서 2분간 볶고 청경채 숨이 죽으면 고춧가루 한 스푼 반, 진간장 눌러주고 여기까진 볶음 짬뽕이랑 똑같아요. 짬뽕보다는 좀 더 시원한 맛을 내려고 대파를 같이 넣어서 볶았어요. 간장 넣고 30초 정도 볶았으면 물 200ml 넣어서 1차 끓이고 300ml 넣어서 2차 끓이고 치킨 스톡 한 스푼, 혼다시 한 스푼, 30분 동안 불려둔 당면 넣어줍니다. 당면 큰 거 사지 말고 이거 1,800원짜리 당면사리 쓰시면 한 4번 먹어요. 계란 하나 잘 풀어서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화유 2스푼, 팽이버섯으로 마무리해주세요. 개인적으로 짬뽕밥은 시원한 맛이 생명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후추나 청양고추 추가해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야, 이건 차돌에서 나온 기름에 계란까지 들어있어서 육수가 녹진하면서 완전 진한데 대파가 들어가니까 또 희한하게 시원해요. 짬뽕보다는 좀 더 칼칼하고 시원한 맛입니다. 그래도 이 중에 좋아하는 거 하나는 있겠지? 끝.